여기는 사회복지법인 춘강 어울림터 직업재활시설입니다.
직업재활. 예.
예, 우리 저 선생님 오늘 그 된장을 뜨고 있는데요.
예. 예.
이 된장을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겁니까?
이거는 이 된장은 제주도 그 옛날 그 할머니네 하던 그 토속 된장입니다. 이건 토속 된장이고 이건 한 2년 정도 묵힌 된장인데요. 우리가 이거 만들면 자연 그대로. 자연
옛날 토속 조상님들이 만들었던 그 방식 그대로 왔다는 거죠?
토속 된장. 자연 그대로고 우리는 이거 수작업으로만 만들어진 겁니다. 기계를 사용하지 않고요.
예.
장작불 떼고 옛날 그대로 자연 그대로. 그래서 여기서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한 이렇게 말한다면 뭐 할 것 같아도 한 10,000명 정도 찾을 것 같은데 저 생각에는 키로로 나간다면 예. 또 그런 식으로 해서 하고 이거
지금 된장을 지금 용기에 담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뭐 저 주문 받아서 택배로요?
예. 예, 주문 다 택배로. 예, 택배비는 택배 같은 건 우리가 여기는 무료 택배예요. 이거 택배비는 돈 안 받고 예.
아, 전국 무료고요.
예, 전국으로 나가요.
된장값만 받는다는 소리네.
예.
예. 그 택배 주문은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그래 택배 주문은 뭐 전화 주문 같은 거 그렇게 하고 보통 전화 주문으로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화 주문은 전화번호가 어떤 식으로 소개를 하면 되겠습니까?
예.
전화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여기 전화번호로 해서 전화번호 몇 번이더라. <laughs>
홈페이지.
어울림터 홈페이지, 예, 거기다 어울림터 아니면은 사단법인 춘강
예, 홈페이지로. 예, 예, 그쪽으로 충강보다 어울림터로 해서 오면은 예, 그쪽으로 오면
어울림터로. 예. 그러면 이게 우리 제주 전통 토속 된장 만드는 우리 장인이신데 우리 장인님 저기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저는 <laughs> 저 이름은 강금자고요. 여기 된장 학은 지가 20년이 넘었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거 팔아서 우리가 이거 수익금을 다 해서 이 장애인분 우리 시설에는 30명이 지금 있거든요. 30명한테 이 된장이 팔아서 수익금을 다 나눠주고 있고요. 우리가 여기서 뭐 하는 것은 소금값하고 콩값밖에 안 뗍니다. 저희들은. 그래서 콩도 우리 최고로 좋은 콩, 소금도 천일염 몇 년 간수뺀 걸로 해서 이렇게 해서 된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러면 직접 이거 장애인들이 직업 재활을 위해서 만든 거네.
예. 예, 직업 재활에서 만든 겁니다.
장애인들이 직접 참여를 하시고 여기 지금 된장 항아리가 수백 가지가 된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예, 지금 된장 항아리가 지금 제주도 이것이 제주도 항아리거든요. 다. 이 항하고 육지 항하고는 된장 맛이 틀리거든요.
제주 항아리 숨쉬는 항아리.
이제, 예, 숨쉬는 항아리고 이거는 옛날 그 자연 그 어르신들이 이렇게 사용하던 항아리니까 이거 600개가 지금 여기서 있습니다.
예. 아, 600개.
그리고 이거 지금 간장도 있고 된장, 고추장, 우리는 청국장까지도 우리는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은 된장이 이거 1kg짜리도 있고 3kg짜리도, 예.
예, 1kg짜리 아니 그분이 그 사시는 분이 요구하는 대로 우리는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그러면 1kg에 얼마씩 판매되고 있습니까?
1kg는 16,000원이고요.
예.
3kg는 45,000원, 5kg는 68,000원.
45,000원, 68,000원.
예.
택배비는 무료고 전국에.
예.
예. 그러면 여기 지금 한 해에 된장 판매 가격이 어느 정도 됩니까?
그 수입은 제가 어떻게 책정하고 제가 말할 수는 없겠죠. 그거 우리 회계 보시는 선생님들이 하는 거라서. 예.
판로는 좋은 편이죠.
예, 판로는 우리 좋아요, 여기는.
예, 한번 먹어본 사람은 꾸준히 찾고.
예, 그냥 옛날부터 이렇게 먹어본 사람은 말하면 아, 그 된장 할 정도예요, 저기들은.
그러면 이거 언제쯤에 또 다시 또 저기 콩을 삶고 된장을 제조합니까?
이게 12월 한 중순 돼 가면 콩 삶고, 콩 삶거든요. 12월 중순 콩 삶고 우리는 온돌방에서 선생님들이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 발로 밟아서 이렇게 자연 그대로 하려니까.
밟고 나중에 그 메주 형태로 만들고 볏짚에 싸고 건조하고 곰팡이균 생길 때까지 건조했다가 다시 또 씻어내고
예, 그 볏짚으로 <laughs> 예, 예, 싸고, 예, 건조하고, 예, 예, 씻어내서 또 장 담고, 예.
장 담고 그렇게 해서 지금 요 지금 푸고 있는 된장은 몇 년째 된장입니까?
이거는 2년 된 거예요.
아, 2년 된 겁니까?
예,
충분히 발효가 된 거네요.
예. 1년 된 거는 저쪽 거니까 1년 된 건 나오지 않고요.
예.
2년 된.
아, 그러니까 1년 된 거는 판매를 안 하고 2년 이상 된 것만 판매를 하고 있는 거네.
예, 2년. 예,
제대로 발효된 것만요.
예. 그게 2년, 지금 된장은 2년째가 제일 맛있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러시면 12월 달 된장콩 그때 삶을 때 그때 한번 다시 또 불러주십시오.
예.
그때 한번 와서 한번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지금 여기가 영천
영천 토속된장에,
토속 된장으로 됐네요. 이게 영천동이기 때문에 그 명칭을 딴 겁니까?
예. 영천은 돈내코가 영천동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영천장은 이거 어떻게 <laughs> 영천장으로 한 겁니까?
영천 장인이, <laughs> 영천동이라서 그 신령한 영자라고 해서 영천동이라고 해서
아, 그러니까 여기 저 지역 영천동.
예, 영천동이니까 영천 토속된장으로 합니다.
예, 예, 그렇구나. 예.